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주 하우스고요. 제가 여기 한 달 딱 있었거든요. 보니까 로컬 맛집과 또 여기 관광 오시는 분들의 맛집 확연하게 나눠집니다. 오늘은 찐 로컬 맛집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오늘 제가 온 곳은요, 바로 해녀바당입니다. 해녀바당. 지금 아직까지 정말 저는 왜 이렇게 알려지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지금 이 한상 보시면 이것만으로도 놀라우리만치, 예, 제주가 이 한상에 가득합니다. 지금. 예. 또 김치들, 네, 이렇게 아직 지금 다 나온 게 아니거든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뭐가 있냐면 돔베고기. 여러분 돔베고기 아시죠? 돼지고기 수육. 그러면 사실은 제주도에서 먹을 수 있는 모든 로컬 음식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육해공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그래서 여러분들 푸짐한 한상 소개를 해드리러 여기에 찾아왔습니다. <laughs> 제주 흑돼지 수육입니다. 일단은 회부터 먹겠습니다. 회 중에서도 한치회, 어저께 먹었던 한치회. 이게 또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이 쌈장에 경상도 스타일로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도에서는 이 쌈장에다가 초장이랑 와사비도 조금 넣어요. 여기다 회를 찍어 먹거든요. 아유. 이 한치가 딱 잡아가지고 손질하는 데까지 1분 이상 걸리면 색이 하얗게 돼버리고 맛이 없어진대요. 제가 그런 실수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역시 이 투명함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제가 해보니까 결론! 사 먹는 게 제일 편하고 싸게 먹히더라. 예. 살아있잖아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도다리 새꼬시. 요거야말로 기름기가 되게 지금 많아요. 제철이라. 물이 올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요거를 이 경상도식 이 쌈장, 이 초장에다가 찍어 먹으면 이 고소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메뉴는요, 해마카세라고 하더라고요. 해마카세. 메뉴에 없는 그런 메뉴들을 한상으로 이렇게 내놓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보시면 정말 다양하잖아요. 이곳의 그 해마카세가 굉장히 특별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이거는 지금 제가 지금 혼자 먹고 있지만 사실 4인분 상이에요. 1인분에 3만원짜리 4인분 해마카세인 거죠. 그러니까 오시는 손님의 숫자에 맞춰서 1인당 3만원이면 이런 푸짐한 한 상을 한꺼번에 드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메리트입니다. 요거는 여기 지금 이게 새우젓인 것 같은데? 맞네요. 김치랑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지금 너무 쩝쩝대는 것 같은데 교양 있게 먹을 수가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 너무 싱싱하다 이거. 그냥 미역이 아니고 자연산 미역이에요. 마지막으로 옥돔 한번. 이 옥돔은 살짝 지금 말린 상태로 이렇게 구운 이게 반건조 옥돔이 진짜 맛있는데 적당히 너무 잘 건조를 시키셨어요. 보니까. 와, 이 윤기, 이 기름기. 사장님, 매운탕도 나오나요? 매운탕이랑 밥 나오나요?
네.
아, 요거 지금 매운탕이랑.
매운탕을 내가 안 끓였는데 밥하고 그냥 냉국 차릴 건데.
아, 그러면은 여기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미역 된장.
아, 된장이 들어갔구나 여기에. 아, 진짜 특이하다 이거. 아, 사장님이 진짜 손맛이 보통 손맛이 아니네. 요거를 탁 떠가지고. 잠깐 멘트 좀 쉬자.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돼지랑 젓갈이랑. 네, 이거 한번 해드리고. 네. 돼지고기 나왔다가 도다리 나왔다가 오케스트라 연주를 하는구나. 응? 오늘 소개해드린 이 해마카세 해녀바당, 저는 진짜 별 4개 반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사실 뭐 제주 한상 다 담았으니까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밥을 먹었으면 또 우리가 또 디저트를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게 밥배가 따로 있고 디저트배가 따로 있고, 그래서 디저트 맛집으로 또 잠시 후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서 드세요. <laughs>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 이제 여러분들 또 자리를 디저트 맛집으로 옮겼습니다. 역시 말씀드렸듯이 아직까지는 제주 도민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아직은 그 우리 관광객분들에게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곳으로 일단 찾아왔고요. 여기는 오늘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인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시죠. 신난다. 아싸 빵돌이. 네, 저도 빵을 좋아하거든요. 보시죠.
타르트인데 그러니까 밑에가 약간 이제 빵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마스카포네 치즈 브리오슈 요거 하나랑 저기 추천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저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타르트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블루베리 타르트. 탱글탱글. 와, 이거 안에 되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탱글탱글하게 젤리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브리오슈예요. 브리오슈. 야, 이것도 그러니까 모든 음식의 가장 그 정점은 이런 약간 그 겉바속촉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겉에는 지금 빵이 지금 바삭바삭하거든요. 그러니까 안에는 촉촉한 이런 느낌인데, 아, 이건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당도야. 여기서 약간 좀 새콤함이 좀 강했다면 정말 달달하거든요. 난 달달한 걸 되게 제가 좋아해서 그런지 이건 딱 먹자마자 바로 웃음이 나와요. 자, 이제 파운드 들어가겠습니다. 파운드. 이런 질감 참 좋아합니다. 이 안쪽에는 좀 약간 촉촉한 느낌이고 겉에는 역시 바삭바삭. 생각보다 살구 냄새가 강하게 이렇게 풍기진 않고 적당히 달달하면서 고소한 맛이 더 강해요. 요거는 근데 음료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목이 멜 수 있어요. 나중에 이제 저희 제작진분들이랑 다 이제 빵순이 <laughs> 빵돌이들이라 제가 지금 많이 남겨드려야 돼요. 왜냐면 지금 이 앞에서 지금 입맛을 다시고 <laughs> 계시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제주도의 베이커리 카페 같은 데 가면 굉장히 많이 있는 팡도르는 뭐 사실 뭐 꼭 제주도가 아니라 뭐 어디서든 먹을 수 있는 거지만 이상하게도 제주도에서는 이게 팡도르가 굉장히 어느 빵집 어느 카페에 가도 이렇게 항상 있어요. 이게 눈같이 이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먼저 잘라주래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빼고, 이게 재밌겠다. 이것도 약간 스트레스 해소 되겠다. 딱 접고요. 흔들어 주는 거예요. Shake shake.
골고루 여기 이렇게 이 슈가 파우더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비닐에 이렇게 나오는 상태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그 슈가 파우더가 다 이렇게 묻어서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여러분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 제가 팡도르를 안 먹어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흔들어서 그런가? 너무 맛있다. 파운드 맛집이 아니네. 팡도르 맛집이었어요. 팡도르 맛집. 여러분, 팡도르 아직 알려지지 않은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건 카스테라인데 카스테라 느낌도 아니야. 뭐라고 설명을 해야지? 설명해드릴 길이 없네. 안에 정말 촉촉해요. 정말 촉촉해. 이거 솔직히 음료 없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역대급이다. 이걸 혼자 다 먹으라 해도 먹을 수 있겠다, 진짜. 저 같은 이렇게 빵돌이들 1일 1팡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제주에 오시면 꼭 여기 한번 들려보시고 어땠는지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